오늘의 십 분 말씀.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전체입니다. 앞선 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의 죄와 자신들의 죄를 긴 기도와 역사의 기록을 통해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회개는 단순한 감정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장 구 장 삼십팔 절에 우리가 확실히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인봉하나이다, 즉 도장을 찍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신들의 결단을 문서로 남기고 도장을 찍는 행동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결단의 인장을 찍은 사람들의 명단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단은 실질적인 삶의 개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결단의 마지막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겠다, 신앙의 중심을 지키겠다라고 다짐한 것입니다. 이 고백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개혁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가 남아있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세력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개혁은 멈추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개혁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 안에 거하고 복음을 품을 때 가능해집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중요한 개혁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구별됨의 결단입니다. 백성들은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끊겠다라고 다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방 여인들과의 혼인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따르지 않겠다라는 다짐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의 정신과 연결되는 결단입니다. 둘째, 안식일을 지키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장터에서 물건도 사지 않겠다라고 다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거래 중단이 아닙니다. 안식일 정신이 없는 세상 시장 문화와의 구분이고 멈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다라는 정체성을 지키려는 것입니다. 셋째, 예배를 멈추지 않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가 계속될 수 있도록 백성들은 자신들의 물질을 헌신하며 책임지겠다라고 결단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헌금이나 십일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배를 이어가기 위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세 가지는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첫째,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동행함으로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식일의 정신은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주의 날, 주일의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확인합니다. 셋째, 우리의 삶 속에서 구별된 예배는 절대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인봉한 사람들의 명단이고, 두 번째는 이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맹세와 서약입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런 전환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선 느헤미야 구 장 마지막 절인 삼십팔 절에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마음을 찢고 회개한 후 그 회개의 결단으로 이어갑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확실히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지도자들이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인봉하느니라 도장을 찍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인봉한 사람들의 명단이 구체적으로 기록된 부분입니다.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인봉한 도장을 찍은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라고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 인봉자는 총독 느헤미야입니다. 그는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의 신임을 받아 예루살렘 총독으로 파견된 유다인입니다. 이방 제국의 고위 관료였지만 하나님의 성읍 예루살렘을 위해 삶을 헌신한 신앙의 리더입니다. 인봉의 명단에서 그의 이름이 맨 앞에 있는 것은 정치적 지도자였을 뿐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영적 결단을 대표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사장들이 등장합니다. 이 절부터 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홀, 아마랴 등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고 제사를 담당하는 거룩한 사역자들입니다. 회개의 기도에서 앞장섰고 이제 백성들과 함께 언약에 서명함으로써 그들의 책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는 레위인들의 명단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예슈아, 비누이, 갓미엘, 스바냐, 호디야, 분니, 스레바야, 바니, 그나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팔 장과 구 장에 백성에게 율법을 설명해주고 공부시켜주며 회개를 이끌어낸 말씀 사역자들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각 지파의 족장들, 즉 일반 지도자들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이들은 백성들의 대표자로서 각 가문을 책임지는 역할을 했던 자들입니다. 이 결단은 일부 리더만의 일이 아니라 온 공동체 전체가 마음을 모아 함께 했다라는 증거입니다. 다시 한번 숫자를 정리해보면 대표적 인물 총독 느헤미야 한 명, 제사장 스물한 명, 레위 사람들 열일곱 명, 일반 지도자들 마흔네 명, 총 합이 팔십삼 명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이름이 계속 등장하는 부분은 쉽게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명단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앞에 책임지는 자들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은 백성 전체의 결단을 원하셨고 백성들은 문서로 자신들의 서약을 남긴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 느헤미야부터 제사장과 레위인들, 족장과 일반 지도자들까지 하나님의 백성 전체가 말씀 앞에서 서고 이름을 걸고 서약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름을 서명해서 서약 문서를 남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인봉해야 할 서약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매일의 삶에서 마음의 서류에 도장을 찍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삶의 선택과 실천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백성들의 구체적인 맹세와 서약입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는 리더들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었고 이제는 그 결단에 공동체 전체가 함께 동참하는 장면, 즉 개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서문에서도 말했듯이 회개는 감정으로 끝나지 않고 결단으로 나아가야 하며 그 결단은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예가 됩니다. 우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백성들의 맹세가 등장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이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회개의 확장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지도자들의 결단이었지만 이제는 온 백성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성들과 자식 있는 자녀들까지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렇게 맹세합니다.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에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이 구절은 율법 앞에서의 공동체적 책임 의식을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겠다라고 스스로 맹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과 신앙을 말씀에 묻겠다라는 진지한 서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서는 통혼을 금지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족 간의 혼인 금지가 아닙니다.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경계선을 설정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여인과 혼인할 때 단순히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상 숭배와 율법의 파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결단은 십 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 즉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신앙적 결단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삶 속에서 구별하겠다라는 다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시면 안식일 그리고 안식년 이어지는 빚 탕감에 대한 결단이 이어집니다. 안식일을 지키겠다라는 말은 경제 논리보다 신앙 논리를 따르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세상은 물질 중심으로 바쁘게 돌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멈출 줄 아는 존재입니다. 물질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후반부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안식년과 빚 탕감은 단순한 휴식과 경제 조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공급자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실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억눌림과 착취가 사라지고 회복과 자유가 선포되어야 한다라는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서부터 삼십구 절에서는 성전 예배를, 제사를 유지하기 위한 그들의 헌신이 드러나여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매우 구체적인 헌신이 등장합니다. 세겔의 삼분의 일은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와 예배가 지속될 수 있도록 재정적 헌신을 약속한 것입니다. 이후 삼십삼 절부터는 진설병, 항상 드리는 소제와 번제, 절기, 거룩한 것들, 속죄제, 성전 모든 일을 위한 헌신이 언급됩니다. 또 삼십사 절부터는 제비를 뽑아 나무를 공급하는 책임, 삼십칠 절에서는 땅에 처음 난 것과 처음 익은 열매를 바치는 헌신, 그리고 삼십팔 절과 구 절에서는 레위인과 제사장이 십일조를 거두고 성전의 창고에 보관하여 성전 사역이 끊이지 않도록 하는 구조가 설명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헌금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배로 이어가기 위해 전 공동체가 함께 책임지는 영적 헌신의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 삼십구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그들에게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정체성이었습니다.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제도 가족도 시간도 삶 전체를 걸고 예배를 지키겠다라고 맹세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지만 정신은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중심에 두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모든 삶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결단해야 합니다. 나는 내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교회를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이름을 걸고 언약에 참여했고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고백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는 선언으로 마무리됩니다. 지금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의 서류에 날마다 도장을 찍으며 구별된 믿음과 예배의 삶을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결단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우리를 인봉하신 도장을 찍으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그 은혜에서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에 그 인봉을 뗄 수 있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우리 삶의 시작도 회복도 끝도 모두 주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 예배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넘어져도 주님 안에서 돌이키길 원하고 감사하는 일 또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주님과 동행하는 자, 그리하여 예배하는 삶을 멈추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